할렐루야. 하나님의 삶에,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구약 성경의 신명기 21장 7절에 따르면 장자는 동생보다 두 배를 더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배를 더 많이 받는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사람이 예수님에게 간청을 하죠. 예수님, 제 형에게 얘기해서 또는 동생에게 얘기해서, 형이 될 수도 있고 동생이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형제 간에 유산 상속과 관련해서 분쟁이 일어났던 겁니다. 자, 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중간에 이제 개입을 해서 이게 두 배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판단을 해달라는 거예요. 물론 말이 이제 두 배일 수 있겠지만 뒤에 또 집에 어려움이 있고 빚이 적고 그런데 형은 자기밖에 모른다 이런 얘기겠죠. 자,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 마음속에 탐심이 있는 것을 보셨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이 오늘 어리석은 부자 비유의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 사람 마음속에 탐심이 있다. 유산 상속이 공정하다 불공정하다의 차원을 넘어서서 그 마음속에 탐심이 있다는 거예요. 돈이 모르겠습니다. 여기 여러분 계신 분들 중에 돈이 많은 분이 또 있을 수 있겠지만 우리 다 비슷비슷한데 항간에 재물이 많아가지고 부모 있을 때 잘 섬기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돌아가시고 난 뒤에 장례식장에서 눈물 흘린 거 다 닦기도 전에 유산 상속 때문에 분쟁하는 거 우리 많이 보게 되잖아요. 그러고 보면 참 그렇게 돈이 좋을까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이렇게 갈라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오늘 본문이 상당히 재미있는 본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이제 예수님께서 탐심에 대해서 내가 한번 비유로 얘기해 줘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고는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한 부자가 있는데 아주 소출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자, 풍년인데 어느 정도 풍년인가 하면 창고를 하나 더 지어야 될 정도의 풍년이에요. 이거는 당시에는 거의 없는 풍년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늘 말씀하셨던 게 옛날에는 논에 가면 바닥이 보일 정도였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우리 벼 품종이 바닥이 보일 정도로 옛날엔 품종이 안 좋았어요. 이게 요즘에 여러분들 밖에 가시면 아주 이렇게 황금 들판이지 않습니까? 좀 있으면 이제 다 막 지금 낫을 대고 할 텐데 추운 지역에는 좀 늦게 하죠. 아무튼 그 품종이 옛날에 다 외웠었는데 다 농업 시간에 배웠는데 다 잊어먹었어요. 근데 하여튼 이 품종이 일본 품종하고 이제 들어오고 교배도 많이 하고 하면서 아주 좋아진 거죠 지금. 그래서 소출이 많아졌습니다. 지금은 바닥을 보려고 해도 바닥이 안 보이죠. 옛날에 바닥이 보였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당시에 뭐 논농사를 한 건 아니지만 곡식을 파종하고 씨를 뿌리고 거두는 이 과정 속에서 그들이 거뒀던 결실의 풍년이라고 하면은 5배에서 7배입니다. 그 정도면은 풍년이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씨 뿌리는 비유에서는 몇 배입니까? 30배, 60배, 100배. 그 사람들 머리에서는 10배 이상도 생각 안 하는데 예수님은 그냥 바로 30배로 가시는 거죠. 심지어는 100배까지 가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 정말 대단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 뻥이 아니라 예수님은 뭘 해도 저는 그런 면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면이 좋은지 전 잘 얘기를 잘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어떤 면이 좋은가? 예수님은 마지막에 저거 되겠나 싶은데 반전을 시키고 역전을 시키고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모든 답답한 거 제가 저래 되겠나 싶을 정도의 정말 이게 막 그랬던 것들이 뭐 눈 녹듯이 사라지는 거죠. 장이 편안하듯이 그냥 싹 사라지면서 야, 주님은 이렇게 해주는구나. 이렇게 한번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한창 목이 마를 때 뭔가 이렇게 물을 쫙 마시면 아, 좋다 할 정도의 충분하게 그렇게 기쁨을 주신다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 부자가 소출을 많이 거뒀습니다. 자, 이 소출 많이 거둔 것을 두고 하나님께 감사하자 뭐 이런 분위기로 나갔으면 너무 좋았을 텐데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17절에 보시면 심중에 생각하여 이르되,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도 안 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는 얘기입니다. 마음속에 곡식 쌓아둘 것이 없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렇게 생각하고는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내 곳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축제하겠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문제는 여기에도 발단이 있지만 또 하나 더 있습니다. 19절에 보시면 내가 내 영혼에게 이르되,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죠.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막 얘기를 해요. 내 영혼에게 이르되 영혼아, 열에 쓸 물건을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하리라 하되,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요즘에 이제 뭐 그 표현을 잘 안 쓰기가 좀 부담되긴 하지만 스스로가 닫혀 있는 사람이죠. 자폐한 사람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는 돌아보지도 아니하고 자기 스스로의 내면에 갇혀 있는 사람, 그 사람 안에는 이 사람 지금 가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보, 풍년이 이렇게 되었네. 여보, 우리 좀 회복 뭐 이렇게 크게 막 해가지고 같이 먹고 마시고 즐깁시다. 부인이 없어요.
자녀가 있습니까? 자녀가 없습니다. 가족이 있습니까? 가족이 없습니다. 이 사람 뭐만 있습니까? 자기 자신이에요. 평소에 영혼하고 영혼의 대화를 얼마나 나누는지, 뭐 일이 생기면 영혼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상한 사람이죠, 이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충분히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자, 이런 사람 있을 수 있겠죠. 아, 이 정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나의 소유가 나를 평안하게 한다, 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서 평안을 느끼십니까? 어떻게 되면 평안할 것 같아요? 자, 이 돈이 지배하는 사회에서, 이 물질 문명의 사회에서 물질이 많은 평안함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자꾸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까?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겠죠. 이게 교회 예배당인데 그래도 그렇게 얘기하기 쉽지 않겠는데, 여러분 옛날에 세탁기든 요즘에 건조기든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느 순간인가 그것이 익숙해지면 뭐로 내몹니까? 좀 더 오랫동안 일할 수 있도록 내모는 거죠. 지금 이 시대는 그렇습니다. 좀 더 많이 벌 수 있도록 시간도 아끼고 절약해서 많이 벌 수 있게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많이 벌 수 있는 것에서 내 영혼의 내 삶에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자, 이 대목이 주님께서 지적하는 대목입니다. 자, 잘 봐라. 영혼에 대해서 영혼에 대화하는 너 부자 바보, 바보 부자 헷갈리는데 아무튼 이 사람한테 어리석은 자여 얘기합니다. 어리석은 자여. 야, 오늘 밤에 내가 네 영혼을 도로 찾을 것이다. 도로 찾으리니 뭐냐입니까? 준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신 자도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찾으면 네 그렇게 뭐 많이 준비했는데 그 누구 것이 되겠는데? 누구 것이 되겠어요? 누구 게 되겠습니까? 자기 가족이 없잖아요. 자기와 관계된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이웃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죽어버렸어요. 누구의 것이 됩니까? 이웃의 것이 되죠. 이게 무서운 얘기입니다. 단순히 탐심에 대한 부분을 넘어서서 자기를 위해서 계속 무엇인가 쌓아두기만 하는 사람은, 그래서 하나님께 대해서 부요하지 못한 사람, 하나님께 대해서 많은 것으로 가지고 있지 못한 사람은 영혼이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서 최고의 자산은 뭡니까?
여러분 가지고 계신 자산 중에서 나는 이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일 좋은 자산입니다. 누가 이제 자기 집에 왔을 때, 그죠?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것 중에서 이게 최고의 자산입니다. 텔레비전, 아몰레드 막 하면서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겠고, 최근에 산 거. 누가 우리 집에 와서 훔쳐갈 때 그거는 안 돼. 그거는 절대로 될 수 없어. 이렇게 얘기할 만한 자산이 어떤 거냐 이거죠. 없는 분들은 행복한 겁니까? 예, 그게 아니고 영적인 자산이라고 했을 때 어떤 것이 있냐 이거죠. 지난 수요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사한 거, 그거 가져가면 안 돼. 그건 내 후손들을 위해서 남겨둔 거야. 내 영적 일기, 아유 그건 가져가면 안 돼 절대로. 그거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거야. 집이 다 태워지더라도 그거만큼은 내가 가지고 나오겠어 라는 겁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또 여러분만의 영적 자산, 나는 그거 하나 있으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어디 갈 때 꼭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 이런 거, 성경, 그죠? 성경 중에서도 그 성경은 요즘 많이 얘기하는 최애 성경이야. 나는 그 성경을 애정하고 있어. 젊은 사람들이 쓰는 표현입니다. 정말 좋아한다는 거예요. 애정한다는 거. 여러분들이 정말 애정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정말 좋아하는 게 뭡니까? 볼 때마다 무궁무진할 것 같고 기대가 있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있고, 이거 언제 다 이거 이렇게 하지 말고 기대가 있고, 펼칠 때마다 야, 도대체 어떻게 말씀을 주실까? 저는 그래요, 솔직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이 그런 성경이거든요. 펼칠 때마다 야, 오늘 어떻게 말씀을 깨닫게 하실까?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게 하나님께 대해서 부여해 가는 시작입니다. 그런 것들이 많이 쌓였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설교 노트를 쭉 필기하시고 노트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영적 자산이죠. 그걸 가지고 나중에 목사님 했던 설교 또 하는구나 이렇게 다른 생각을 하시지 말고, 아, 목사님이 중요한 부분을 다시 <laughs> 설교하시는구나, 두 번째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겠죠. 여러분 삶을 살아가시면서 내가 이 세상에서 부요한 것이 하나님께 대해 부요한 것과 차이가 있는가? 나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 자산은 무엇인가? 이것을 한번 여러분들 한번 오늘 자 이렇게 심중에 생각해 보시면서 그것을 관심을 가지고 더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